자, 1학년 31번. The best defense most species of octopus have is to stay hidden as much as possible and do their own hunting at night. 자, 가장 좋은 good, better, best지, 그치? 가장 좋은 defense, 방어야. 어떤 방어? Most species of octopus. 자, 문어의 대부분의 종들이 가진 가장 좋은 방어는 is 무엇이야? To stay, 머무르는 것이다. 어떤 상태로 머무르는 거야? Hidden, 숨어 있는 채로 머물러 있는 거래. As 뭐지? 가능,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가능한 한 많이 숨어 있는 채로 유지하는 것이 대부분의 문어 종들이 가진 최선의 방어책이다라는 뜻이야. 그리고 가장 좋은 방어책은 뭐야? Is to stay, to do 병렬 구조 이어지는 거야. To do their own hunting. 그들 자신의 사냥하는 거. 언제? 밤에 사냥하는 것. 즉 제일 좋은 최선의 방어는 가능한 한 오래 많이 숨어 있다가 밤에 사냥하는 게 최선의 방어책이다라는 뜻이겠지. 내용 이해됐니? 자, 이제 써 있는 건 복습할 때 써. 복습할 때 써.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쓰는 것만 해.
뭐라 써져 있는 거예요?
어디?
Defense 위에.
Defense 여기 offense 공격. OFFENC 공격 방어야. 아니, 공격 방어 반대말을 써는 거야. 자, 일단 여기 가장 좋은 방어 나오는데 대부분의 종 명사 또 나왔지, 그치? 관계사 생략됐다는 뜻이야. 일단 열으라고 했지. 어디서 열어, 어디서 닫으라고 했어? 동사 나오고 두 번째 동사 나오면 여기서 자르라고 했었지, 그치? 여기 왜 생략됐을까? 대부분의 문어 종들이 가졌대. 그렇지? 뭐를 가졌어? have의 목적어 빠진 거 보이지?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는 that 생략돼 있는 거. 자, 그리고 또 한 거 여기 보자. A of B 나왔어. 그렇지? 자, 그러면 어디에 수일치? B의 A에서 A에 수일치한다고 했었지, 그치? 그런데 most야. 대부분이지, 그치? A 자리에 부분이나 일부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어디? 아이고, B에 수일치해야 돼. 그렇지? 자, 그런데 여기서는 대부분의 종들, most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종들이야. 얘 때문에 하는 거야, 얘들아. Species는 단어 자체가 s가 붙어 있는 애야. S가 붙어 있는 애야. 그래서 얘는 의미상 S가 붙어 있고 안 붙어 있고 차이가 아니라 원래 뜻 자체, 단어 자체가 S 붙어 있어. 그리고 또 한 가지 species는 단수 복수가 똑같아. Fish 물고기도 단수 복수 똑같지, 그치? 자, 그래서 의미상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파악해야 되는 애인데, 자, 여기 수일치해야 돼. A of B에서 B의 A에서 여기에. 그러면 뭘까? 여기서는 무슨 취급했다는 얘기야? Have 왔으니까 얘가 복수. 의 복수 내용을 내용상 복수를 나타냈다는 거 이거 알아둬야 돼. Species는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아가지고 의미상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알아둬야 된다는 뜻이야. 자, 그리고 주어가 뭐지? 주어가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라고 했는데 여기는 꾸며주는 거지, 그치? 대부분 가장 좋은 방어 얘야. 그렇지? 단수라 is 온 거. 주어 동사 멀리 떨어질수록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어. 그리고 머무르는 것이다. 뭐지? 머무르는 것, 무엇 다 했으니까 보어로 쓰인 거지. 명사가 필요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to stay로 해도 되고 단순히 명사만 필요한 거니까 staying으로 바꿨어도 되겠지, 그치? 자, 더 중요한 건 요거야. 숨어 있는 채로 남아 있는 거야, 그렇지? stay 머무르다, 유지하다 라는 뜻인데 keep, stay, remain, maintain 뭐뭐하게 유지하다 라는 뜻인데 얘들은 뒤에 항상 뭐 따라 나온다고? 형용사가 보어로 따라 나온다고 했었지? 그래서 자, 여기 hidden 숨겨진이라는 형용사 만들려고 여기 PP 형태로 써 있는 거. 자, 다음 넘어가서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좋은 방어야. 그렇지? 주어가 뭐지? 3인칭? 3인칭 단수야. 만약에 얘가 주어고 is 동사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면 do가 아니라 does가 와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to stay, to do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선생님들이 일부러 does 같은 걸로 바꿨을 수 있어야 되라. 수일자의 병렬구조 어법 문제로. 다음 넘어가서 여기도 there가 누굴까? 대부분의 문어종들 얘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다음 so 그래서 to find one in full view in the shallow in a daylight 여기까지 was a surprise for two Australian underwater photographers. 자, 발견하는 것이야. 하나를 발견하는 거야. Full view 완전한 view야. 어디서? shallow 얕은 또는 천박한이라는 뜻이야. daylight 햇빛이 있는 데서 즉 밝을 때 어떻게 밝을 때 얕은 물의 full view에서 하나를 찾아내는 것은 was a surprise 놀라운 일이었대. 누구에게? 두 명의 호주 수중 사진 작가들에게. 즉 문어가 맨날 숨어 있고 위장하고 있는데 하나 찾아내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다. 즉 깜짝 놀랄 만한 희귀한 일이었다는 뜻이겠지. 그렇지? 자, 여기서 to find 왜 썼을까? 주어 자리야. 명사 필요해서 to find 한 거야. 단순히 명사만 필요한 거니까 finding으로 바꿨어도 되겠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안 써놓은 거 써놔. 자, one은 뭘까? 앞에 나오는 문어 한 마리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다는 뜻이야. 다음 day가 하루라는 뜻도 있지만은 낮과 밤 할 때 day and night 뭐 낮과 밤이라는 뜻이지 낮이라는 뜻도 있어. 다음 아참, 여기 보자. for 나왔어. 여기 누굴까? 누구누구에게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또 한 가지는 자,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뭘까? for 플러스 목적격 형사 형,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쓴다고 했었지, 그치? 그래서 여기 to부정사 찾아내는 거 누가 찾아내는 거? 두 명의 호주 수중 사진 작가들이 찾아내는 거. 그래서 여기 나오는 찾아내는 걸 누가 찾아냈는지에 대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로 봐도 돼. 다음 actually 실질적으로 what they saw at first 그들이 처음에 본 것은 뭐죠? flounder, flounder 넙치, 도다리, 광어라고 하지, 그치? 넓적한 애들 그냥 전부 다 flounder라고 해. 자, 그들이 처음에 본 것은 넙치였었대, 도다리였었대. 자, 그런데 보자. 동사 앞에까지가 다 주어라고 했어. 지금 what절 전체가 주어 역할한 거지, 그치? 그러면 우리 주어, 목적어, 보어 즉 명사절을 이끄는 건 what이랑 that 구분해야 된다고 했었지. 자, what이 왔다는 건 뒤에가 완전 불완전?
불완전이지. 그들이 봤대. 뭐를 봤어? saw의 목적어 빠진 거 보이지? 불완전해서 여기 what 대신에 that 바꿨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불완전한 거. 또 한 가지. 자, 우리 주어가 to부정사, 동명사, 관계사, 절이 주어가 되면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한다고 했지? 그래서 여기 what 절이 주어가 돼서 단수 취급 was 해준 거 주의해야 돼. 다음, it was only when they looked again that they saw a medium-sized octopus. 자, it이 가주어, that이 진주어야. 즉, that절한 것은 오직 뭐뭐 할 때였을 때, 그들이 look again 다시 봤을 때에서야 그들이 medium size 중간 사이즈의 문어를 봤다는 뜻이야. 그렇지? 그들이 뭐야? 중간 사이즈의, 즉 중간 크기의 문어를 본 것은 오직 그들이 다시 한번 살펴봤을 때에서야 문어를 봤다는 뜻이야. 처음에는 어, 저기 광어 한 마리 있네 라고 생각했다가 다시 한번 보게 되니 어, 그 옆에 광어뿐만 아니라 문어까지 있었네, 이런 식으로 봤다는 뜻이겠지. 이해됐니? 자, 그래서 it이 가주어, that이 진주어. 일단 that절이 주어 역할을 했어, 얘들아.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that을 우리가 무슨 that이라고 했지? 접속사 that이라고 했지, 그치? 그럼 뒤에가 완전 불완전?
완전.
그치? 그들이 봤어. 중간 사이즈의 문어를 봤어. 그렇지? 완전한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여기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다음 또 한 가지 they, they 나왔어, 얘들아. 우리 대명사 나올 때마다 대상 누군지 꼭 한번 확인해보고 가라고 했었지, 그치? 두 명의 수중 사진 작가들이야. 복수라서 they 써준 거 수일치 문제 주의해야 돼. 자, with all eight of its arms folded and its two eyes staring upward. To 뭐뭐뭐. 자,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자, with 그것의 모든 8개 모든 팔이 접혀진 채로 그리고 그것의 두 눈이 위쪽을 바라본 채로, 바라보면서라는 뜻인데, 자, 여기 어법 문제 나오기 좀, 아니, 해석부터 하자. 뭐뭐 하기 위해 to create illusion 환영, 환상이란 뜻이야. 즉 여기서 뭐 뭐라고 하지? 위장이라고 하나?
뭐가요?
무슨 색이지? 왜 비슷하게 색깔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는 거? 위장 말고 개구리나 이런 애들이 주변에 풀이랑 색깔 비슷하게 몸 색깔 변하게 해서 하는 거.
위장색 같지 않아?
위장색? 아무튼 위장색처럼 뭐 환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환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눈으로 두 눈을 위쪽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의 팔 8개는 접혀진 채로 어떻게 중간 상태, 중간 사이즈의 문어가 있는 것을 찾아 이런 문어를 알아내게 찾아내게 된 것은 다시 봤을 때였었다. 두 번 보고 나서야 얘가 문어 있는 걸 찾아냈다는 뜻이겠지, 그치? 여기까지 내용은 이해됐니? 자, 일단 여기 with은 여기 쉼표 나오고 with 나오지. 이거 볼까? 중간 사이즈 문어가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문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 부가 설명하기 위해서 써놓은 거야. 즉 뒤에 여기 보자, 얘들아. 뒤에 나오는 상태에 이 중간 사이즈의 문어를 그들이 발견한 것은 그들이 다시 한번 봤을 때에 썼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하나 중요한 거. with 목적어 분사.
With 목적어 분사 요거 하나 보고 가자. 뭐뭐 한 채로, 목적어가 분사 한 채로라는 뜻인데, 자, with 목적어 분사에 분사는 ing 있고 pp 있었지, 그치? Ing는 능동일 때, pp는 수동일 때지, 그치? 자, 그들의 팔이 접힌 거야. 그렇지? 수동이라 팔이 접혀. 팔이 지 맘대로 접나? 아니지. 우리 머리에 명령 받고 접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pp. 자, 주의할 거. 눈이 바라보는 거야, 위쪽을. 그렇지? 능동이라 ing. 여기는 팔이 접힌 거라 수동이 되는 거겠지, 그렇지? 자, 여기처럼 능동 수동이 대비를 이룰 때는 선생님들 어법 문제로 나오기 좋은 부분이니까 알아둬야 돼. 예전에 선생님이 요구하면서 비슷하게 그는 팔이 부러진 채로 집에 왔어. He came home with his arm breaking broken.
Broken.
Broken이지, 그치? 팔이 부러지는 거야. 왜 지가 스스로 부러뜨리면은 자연발단이잖아, 그치? 자, 그것처럼 어떻게 접힌 거. 여기선 눈이 바라보는 거 능동이야. 자, 원래 이건 그냥 무조건 아니야, 얘들아. 사람 몸이 나올 때 사람 몸은 대부분 수동 써줘. 대부분. 무조건 아니야. 능동 수동 따지기 어려우면 그렇게 해도 되긴 한데 얘들아, 여기처럼 대비를 이루고 있을 때는 얘는 능동, 얘는 수동인 거 여기는 조금이라도 신경 써 놔야 돼. 알겠지? An octopus, 한 문어는 has a big brain, 큰 뇌를 가지고 있대. 그리고 excellent, 뛰어난 eyesight, 시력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대. 뭐한 능력? To change color and pattern. 자, 뭐야? change, 바꾸는 능력이야. 뭐를? 색깔과 패턴, 문양 같은 거 있지, 그치? 패턴을 바꾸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대. 그리고 and this one, 그리고 얘는 was using, 사용하고 있었대. This asset, 이러한 asset, 자산이란 뜻이 되겠지, 그치? 이런 자산을 사용한대. 사용하고 있을 때 뭐 하기 위해? To turn itself into a completely different creature. 자, turn A into B. 뭐지? A를 B로 바꾸다, 변형하다라는 뜻이야. 그 자체를 완전히 다른 생명체로 바꾸기 위해서 이런 자산을 사용하고 있었다는 뜻이야. 자, 여기 asset, 자산, 우리 미래 asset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그치? 자산, 재산이란 뜻인데 여기 asset 대신에 뭘 바꿔 써도 될까? 의미상 능력이라고 바꿔 써도 되겠지, 그치? 자, 그런데 뭐 하나 어법 하나 보고 가자. Octopus야. Octopus가 뭐지? Octopus가 문어라는 뜻이지. 문어 발 몇 개야?
8개.
8개지. 자, 우리 도레미파솔라시도 음계, 음 몇 개야? 도부터 도까지 8개지, 그치? Octo 또는 octa가 8이란 뜻이야, 얘들아. Octo 또는 octa가 8이란 뜻이야. 자, 그럼 10월을 영어로 뭐라고 하지?
October.
October. Octo 들어가는 거 보이지, 그치? 선생님, octo가 8이라면서 얘는 왜 10이에요? 예전에 한번 얘기했을 거야. 옛날에는 12월이 아니라 10월, 10월까지만 있었어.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왜요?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엔 농경 시대야. 겨울에는 봄부터 가을까지는 농사질 때, 아, 뭐 3월에 씨 뿌려야 돼, 뭐 9월에 추수해야 돼, 이런 것처럼 농사짓는 시즌에서는 몇 월인지 알 필요가 있어. 왜? 언제 뭐 해야 되는지 세야 되기 때문에, 그치? 근데 겨울에는 어때?
보세요.
어차피 놀아. 겨울에 농사 져 안 져?
안 줘요.
뭐 그리스 로마 시대에 뭐 비닐하우스에서 딸기 키웠을까? 아니겠지, 그치? 노는 계절이야. 그래서 그때는 달을 안 셌어. 그래서 옛날에는 10개까지만, 10월까지가 끝이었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왕의 굉장한 힘과 권위를 어디에 비교했었지? 태양에 비교를 많이 해. 그래서 자, 그 시저라고 들어봤니?
네.
시저, 로마 황제.
아니요.
줄리어스 시저, 아니면 시저라고도 불러, 케사르라고도 불러. 줄리어스 시저라는 사람이 있는데 로마가 이탈리아 가봤니 얘들아?
아니요.
선생님들 세계 지도에서만 봤어. <laughs> 이탈리아 반도가 조그맣잖아, 그치? 뭐 여기 포르투갈, 스페인 있고 뭐 쭉 있고 아프리카 있고 이렇게 이쪽에 프랑스 있고 하잖아, 그치? 원래는 이탈리아 반도 일부에만 있었어. 근데 줄리어스 시저라는 황제가 영역을 우리나라 광개토 대왕처럼 굉장히 많이 넓혔어. 스페인, 포르투갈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을 로마의 영역으로 넓혔어. 이 양반 아들인지 손자인지 아우구스투스 황제라고 들어봤니?
네.
그 양반이 우리나라 장수왕처럼, 장수왕이 광개토 대왕 아들이니 손자니 아무튼 뭐 아들이야?
아들이.
그것처럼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아프리카 북부 해안까지 로마 영토를 늘려놨어. 그래서 시저가 어때? 줄리어스 시저라고 해. 이렇게 써. 뭐랑 비슷하니?
July.
July랑 비슷하지, 그치? 이 시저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여름이 태양이 제일 강할 때잖아, 그치? July 몇 월이야? 7월에다가 이 사람 이름을 집어넣었어. 그런데 아들내미가 와, 씨, 나도 아빠만큼 땅 많이 넓혔는데 나는 뭐 없어? 아까 황제 이름이 뭐라고?
아우구스트.
아우구스투스야.
August.
August 몇 월이야? 8월.
8월.
8월에 강렬한 태양이지, 그치? 그래서 자, July, August가 두 개가 포함이 돼가지고 어떻게? 10개 있던 달이 12개로 변한 거야. Oct, octo, octa면 8개. 그거 알아둬 얘들아. 다음 넘어가서 어디까지 했었지? 자, 그래서 얘가 큰 뇌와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있었는데 변화하는 능력이 앞에 명사 꾸몄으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this one, 이것은 얘가 뭘까? one 나왔어. 선생님 one, this, that, they, them 이런 거 뭐 수일치 문제 나오기 좋다고 했었지, 그치? 앞에 뭐야? octopus, an octopus. 단수니 복수니?
단수.
단수지, 그치? 만약에 얘가 복수라면 one, this one이나 뭐 ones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치? 또 한 가지 대명사이기도 하고 this가 붙어서 대명사 붙었으니까 앞에 한번 나갔다는 뜻이겠지. 수일치 문제. 자, 그럼 this asset, 이 자산을 가지고 있대. 자, 대명사 붙어서 자산 얘기가 앞에 나왔다는 얘기겠지, 그치? 이 자산이 가리키는 게 뭐야? 큰 뇌와 뛰어난 시력과 뭐 이런 색깔 같은 거 바꾸는 능력, 얘들을 얘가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힌트가 하나 둘이나 나왔어, 얘들아. 잘리기 좋은 부분이란 뜻이야. 다음 넘어가서 turn A into B 했는데 A 그 자체를 바꾸는 거야. 누가 누구를 바꾸는 거지? 문어가 문어를 바꾸는 거지, 그치? 자, 선생님이 재귀대명사 언제 쓰는 거라고? 재귀대명사 언제 쓰는 거라고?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주어랑 보어가 같을 때 목적어랑 보어 자리 항상 재귀대명사 쓴다고 했었지, 그치?
그래서 문어가 문어 자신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기다 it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다음 Many more of these species, 여기까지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 이런 종들의 더 많은 애들이 have been found, 발견된 거지, 그치? Since then, 그때 이후로 더 많이 발견됐대. 자, 처음에 문어 하나 위장색으로 숨어 있는 거 하나 발견하고 난 다음부터 아, 얘가 이런 식으로 위장하고 있구나라는 거 알고 다니니까 비슷한 종류 애들이 더 많이 주변에서 많이 발견됐다는 뜻이겠지, 그치? 이 내용 이해됐니? 자, 다음 그때 이후로. 그리고 there are now, 이제 there are, there is, there are 무엇 무엇이 있다는 뜻이야. Photograph of octopuses. 자, 문어의 사진들이 있대. 어떤 사진들? That could be said to be transforming into sea snake. 뭐야? Transform, transform 뭐지?
위장하다.
변형하다. 그치? Trans 바꾸다 옮기다라는 뜻이야. 폼이 뭐지? 모양, 형태라는 뜻이겠지. 그치? 자, 뭐로 변형하고 있는, 즉 위장하고 있다는 뜻이야. 변형하다는 뜻인데 우리 뭐 변형, 변신이라는 뜻인데 우리 문어가 바다뱀으로 변신하는 거는 이거는 무슨 드루이드나 그 둔갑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하지, 그치? 위장한 거야. 바다뱀으로 위장한 것처럼 could be said 말해질 수 있는 뭐야? 문어의 사진들이 있다는 뜻이야. 뱀처럼 어떻게 그 문어 발 같은 거 있지. 뱀처럼 위장하고 있었다는 뜻이야. 자, 일단 다음 넘어가기 전에 자, 더 많은 것들이 have been found 발견된 거지, 그치? 자, 이 종의 더 많은 것들이야. 뭘까? 아까 위장하고 있었던 그 문어들 종 말하는 거겠지, 그치? 자, 중요한 거 more가 뭐 더 많은 것들 복수니까 have 나오겠지, 그치? 또 한 가지 그 문어가 발견하는 거니 발견된 거니? 발견 된 거지, 그치? 그래서 be PP 형태로 수동태, 능동수동 문제 나오는 거. 얘들아, 2학년 어법 문제에서 또 나왔어. 능동수동 물어보는 어법 문제. 자, 그 다음 넘어가서 that could be said 말해지는 문어의 사진이지, 그치? 뭐 바다뱀처럼 변형하고 있다고, 바다뱀처럼 위장하고 있다고 말해질 수 있는 문어 사진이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건 뭘까? That could be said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해지는 거지, 그치? 여기도 능동수동 문제 두 개나 연속으로 나와서 주의해야 돼. 자, 그리고 and while they mimic. 자, mimic이 뭐지? 모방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뭐 그들이 따라하는 동안에 they hunt. 그들은 사냥한대. 자, producing the spectacle of, say, a flounder suddenly developing an octopodian arm, sticking it down a hole and grabbing whatever's hiding there. 자, 그들이 mimic 모방하는 동안, 즉 위장하고 있는 동안에 그들은 사냥한대. producing 만들어내면서 생산하면서란 뜻이야. 자, 능동이라 ing 붙은 거 원래대로 이렇게 바꾸는 거 우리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요거는 이제 자주는 안 나올 거야, 이제.
자, 능동이라 ing 붙은 거 이 부분이 객관식 어법 문제로 나오기 좋아. 생산 만들어내면서 spectacle 장관을 만들어내면서. 자, 어떤 장관, 어떤 장관인지에 대한 뒤에 부가 설명 나오는 거야. say 말하자면 앞뒤로 쉼표 보이지, 그치? 말하자면 뒤에 나온 것과 같은 장관을 만들어내면서 그들이 숨어 있으면, 즉 위장하고 있는 동안에 그 문어 애들이 사냥한다는 뜻이야. 여기도 they, they 전부 다 뭐야? 문어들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앞에 they 나왔던 거 뭐였었어? 사진 작가들이었었지, 그치? 뒤에 나오는 they는 뭐였었지? 문어 나오는 거야. 대상 찾기 문제로 나오기 좋아. 수일치 문제로 나오고. 자, 어떤 장관인지에 대한 부가 설명. From the 넙치가 갑자기 developing 발달한대, 개발시킨대. 문어의 팔을 개발시킨대, 발달시킨대. 그리고 sticking it down, stick이 뭐지? 들러붙다, 집착하다, 고수하다라는 뜻. 우리 스티커라고 하지, 붙이는 애, 그치? 자, 그것을 아래로, 아래 구멍으로 내려보낸대. 그것이 뭘까? 그것이 뭘까? 앞에 나오는 그 팔을. 우리 아까 뭐로 위장하고 있었다고 했었지?
넙치.
넙치로. 그렇지? 광어 같은 걸로 위장하고 있었다고 했었지. 그렇지? 근데 갑자기 광어에서 문어팔이 쑥 나와가지고 그 문어팔을 아래 구멍으로 쑥 집어넣는데. 그리고 어떻게? of developing, of sticking, of grabbing 잡는데 무언가 hiding there 거기 있는 것을 잡아내는 것과 같은 광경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자, 우리 처음에는 광어 한 마리, 어, 저기 광어 하나 있네 라고 했다가 광어 갑자기 뭐? 광어에서 갑자기 문어 팔이 나왔어. 그러다가 구멍에 광어가 팔이 나와가지고 구멍에 손을 집어넣어. 그리고 뭐 거기 구멍에 숨어 있는 거 갑자기 움켜 잡는 것과 같은 스펙타클 장관을 만들어 낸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이거 뭔 얘기야? 문어가 광어처럼 위장하고 있다가 갑자기 쑥 팔 나와가지고 뭔가 잡아먹는 이런 위장했다가 사냥하는 것을 묘사하는 한 가지 예시가 되겠지, 그치? 이해됐니? 자, 여기서 어법 중요한 거. 그들이 숨어 있는 동안에 그들이 사냥한다라는 뜻인데, 자, 여기 보자. 우리 요거 분사로 한번 분사구문 만들어 볼까? 어떻게 하지? 처음에 접속사 생략하고, 그렇지? 그 다음 주어 비교해서 주어 같으니까 생략하고, 자, 그 다음 동사 시제 같으니까 어떻게 mimicking이라고 바꿔줘도 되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바꿔 쓰는 것도 할 수 있어. 자, 그리고 여기도 뭐뭐 하면서 능동이라 ing 만들어내면서 장관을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더 사실 더 중요한 건 여기 say는 사실 없어도 돼. 그냥 말하자면 이란 뜻이니까 그냥 알아만 두고 여기 spectacle of developing 갑자기 광어가 뭐야? 광어한테서 팔이 자라는 마법을 <laughs> 보여줬다는 뜻이야. of가 전치사라 ing, spectacle of sticking 뻗는 거야, 집어넣는 거야. 전치사. 그래서 ing. spectacle of grabbing 잡는 거야. 뭐뭐 하는 장관 세 가지 다 병렬 구조로 이어졌기 때문에 ing, ing, ing 나오는 거. 자, 또 한 가지. 그것은 stick down 내려보내다 뻗다라는 뜻인데, 자, 주의할 거 20뭘까? 여기서 두 가지. 자, 우리 동사구 또는 숙어 또는 뭐 이어 동사라고도 부르지, 그치? 자, 대명사는 항상 어디에? 가운데만 집어넣어야 돼, 얘들아. Stick it down 괜찮아. Stick down it 안 돼, 얘들아. 대명사는 항상 어디만? 가운데만. 또 한 가지, 그것을 갑자기 아래로 뻗는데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 앞에 나오는 문어의 팔대겠지, 그치? 만약에 arms라고 한다면 it이 아니라 뭐라 바꿔야 될까? Sticking? 그렇지, them으로 바꿔주면 돼, 그치? 그렇지? 수일치 문제로도 나오기 좋은 부분이야.